7월 17일이고요. 어제도 비가 많이 와서 난리가 났을 것 같아서 잠깐 들렸어요. 가지하고 이쪽에도 가지가 크게 자랐습니다. 비가 많이 와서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호박도 호박 난리가 났네. 이런 것도 지금 벌레 먹어서, 아이고, 토마토도 엄청 잘 자랐는데 이거 빨갛게 익은 거만 한 다 땄어요. 여기랑 가지만 좀 수확하고요. 우리 남편이 비 올 걸 대비해서 잘 묶어줘갖고 쓰러지지 않고 잘 서있죠. 튼튼하게. 이것도 비가 많이 왔는데 잘 묶어줘갖고 튼튼하게 잘 서 있습니다. 7월 22일. 여기 벌레 먹은 거 있다. 벌레 먹은 건 자를게.
다 잘라버려.
요건 따가야겠다. 자담 오일이랑 그거. 헉? 아, 아예.
끊어졌네.
아사기 고추가 많이 자라서 아사기 고추를 수확.
그동안 비가 많이 와서 호박은 없고요. 가지랑 토마토, 이거는 아사기고추. 아사기고추가 피부에도 좋다고 우리 큰아들이 되게 좋아해요. 깻잎이랑 풋고추, 청양고추. 오늘 이렇게 수확했어요. 내일이랑 모레 또 비가 온다 그래서 끈을 잘 묶어주고 있습니다. 어? 깻잎 정리만 할게. 지저분한 거 다 잘라낸다. 지렁이가 있어. 제타. 응.
여기 있잖아.
응.
2리터, 3리터, 4리터, 2리터 정도만 할 거야. 이거 지금 많이 만들어 놓은 거거든, 일부러.
응. 넣고 물 섞어서 되는 거지? 됐어. 비가 많이 와서. 제타 영양제. 땅에도 주고 밑에서 위로.
이 뒷면 옆면식이라고 그러잖아.
옆면식. 호박을 하나도 못 땄어 오늘은. 그래서.
한번 안 나올 때가 있었다.
근데 저번에 많이 따서 있어 아직.
이 토마토는 계속 곁순도 길러야 돼.
토마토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 이제 또 이번 주에 와서 따야겠다. 그치 다?
살짝 노래지면 따야 돼.
노래지면 따면 되지 그냥?
안 그러면 비 와서 열과되고. 여름에 이건 비 맞으면 좋잖아.
그래도 아직까지 살아있는데 다. 고추는 잘 죽으니까
내년 아삭이만 해야겠다. 청량은.
청양 두 개 필요 없어. 너무 매워서 안 먹어 이제 매운 거. 청양 하나, 아삭이 하나, 풋고추 하나 딱 세 개만 해. 깻잎도 약간 병들고 시들은 거는 다 가지를 쳐서 정리했습니다. 어차피 먹을 게 많아서 밑에 약간 벌레 먹었다 싶은 것들은 다 쳐서 정리를 했어요. 우리 남편은 제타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수확해서 갈게요. 안녕. 깻잎 장아찌 할 건데요. 깻잎 한 100장 정도 하고 청양고추랑 풋고추 한 50개 정도 할게요. 깻잎은 잘 씻어갖고 이렇게 물기 빠지게 놔두고요. 이렇게 꼭다리 같은 거는 고추만 따로 하려다가 그냥 같이 섞어서 할 건데요.
에이씨, 아들이 시끄러워. 삼겹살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싸 먹으면 맛있거든요. 끝에 지저분한 것만 좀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고추도 꼭다리 이렇게 따서, 보통 여기도 가위로 자르는데 너무 깻잎이 매워질까봐 저는 그냥 안 하고 청양고추랑 흑고추랑 섞었어요. 물 300, 간장 200, 매실 50, 설탕 100 정도 넣고요. 다시마, 생강이 있어서 좀 넣었어요. 그래서 팔팔 끓일 때까지 한번 후루룩 끓이겠습니다. 고추를 먼저 바닥에 깔고 끝에를 자르기도 하는데 저는 이게 청양고추가 너무 매워서 깻잎이 매워질까봐 안 자르고 그냥 하겠습니다. 깻잎을 좁은 것 같기도 한데 숨이 죽으니까 하면은 간장 끓인 거를 넣도록 할게요. 예, 끓기 시작하면은 1, 2분만 끓이고요. 식초도 넣을게요. 아니, 아빠랑 같이 먹으려고 했지?
이건 물이야?
응. 내놔.
아이고 다리야. 신비로운 너의 모습
엄마는 삼겹살.
깻잎이 근데 이게.
삼겹살 싸 먹으니까 괜찮은 거지. 아삭이 맛있어.